여기서 스윙을 하는데 이게 왜 나올까요? 왼쪽에 벽을 쌓으려고 하잖아요. 왼쪽을 벽을 쌓으라고 하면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여길 막는다고. 근데 오른쪽은 바깥으로 나가려고 하는데 왼쪽이 막아버리면 그러면 이, 이, 이 각이 바뀔 수밖에 없죠. 근데 근본적인 거는 뭐냐면 pull과 푸시에 대한 움직임에 대한 이해가 있으면 배치기가 나올 수가 없거든요. 그리고 또 재미난 게 뭐냐면 푸시하고 pull의 이해? 오른팔과 오른 어깨만이 푸시의 위치에 있으며 스트로크의 다 다른 모든 것들은 pull의 움직임으로 움직여준대요. 잘 모르시겠죠? 여기서 제가 저 바닥에 있는 공을 칠 거예요. 그럼 오른쪽 어깨가 저 바깥으로 나가는 건 푸시겠죠. 그러면 척추를 중심으로 왼쪽은 그네잖아요. 그럼 오른쪽이 내가 푸시를 하는 것만큼 왼쪽은 어떻게 될까요? pull이 되잖아요. 이렇게 해서 회전이 만들어진다는 얘기인 거거든요. 이거예요. 왼쪽의 pull은 오른쪽 푸시가 제어를 하는 거예요. 결국에는. 왜 그럴까요? 얘는 수동적인 거잖아요. 근데 대부분 오류가 뭐냐면 왼쪽을 pull을 능동적으로 쓰려고 하다 보면 어떤 현상이 또 나올 수 있냐면 밑으로 내려왔을 때 얘를 능동적으로 써버리면 다운스윙이 될 수가 없어요. 그럼 아까 우리가 알아봤던 중력하고도 또 붙는 거죠. 왼팔을 이렇게 축이 움직이는 것도 결국은 pull의 움직임을 능동적으로 쓰려고 하는 그 생각이 축을 망가뜨린 걸 수도 있거든요. 얘가 어깨라고 치고 얘가 척추예요. 근데 이 어깨는 항상 척추에 이렇게 붙어 있는 거죠. 이렇게 구십 도로. 그럼 여기서 밑으로 내려가고 그 다음에 공은 바깥으로 있으니까 오른쪽 어깨 입장에서는 얘는 무조건 푸시가 돼야 돼요. 어, 그렇죠? 그러면 얘는 어떻게 움직이냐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되잖아요. 근데 왜 아마추어 분들이 제일 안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얼리 익스텐션? 배치기. 배치기가 왜 나올까요? 여기서 스윙을 하는데 이게 왜 나올까요? 왼쪽에 벽을 쌓으려고 하잖아요. 그 얘기는 뭐냐면 이 상태에서 오른쪽이 푸시가 되는 것만큼 왼쪽이 높아지기도 하지만 뒤로 빠져줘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또 어떤 프로님이, 유명한 프로님이 와서 왼쪽은, 왼쪽을 벽을 쌓아야지 골프를 잘 칠 수 있고 방향성이 좋다고 생각을 하면, 근데 이렇게 해놓고 왼쪽을 벽을 쌓으라고 하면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여길 막는다고. 그러면 이렇게 상체를 이렇게 숙이고 있잖아요. 숙이고 있는 상태에서 오른쪽이 푸시가 되는 것만큼 왼쪽이 pull이 돼야지 숙이고 있는 이 스파인 앵글이 유지가 되는데, 근데 오른쪽은 바깥으로 나가려고 하는데 왼쪽이 막아버리면 그러면 이, 이, 이 각이 바뀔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근본적인 거는 뭐냐면 pull과 푸시에 대한 움직임에 대한 이해가 있으면 배치기가 나올 수가 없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가 뭐냐면 임팩트 순간에 뭔가 조정하려고 하는 그 생각, 그 생각이 pull의 움직임을 방해를 하죠. 멈춰야 된다는 생각. 그래서 전 세계 교습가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레슨이 한 가지가 있잖아요. 임팩트 순간은 조정할 수 없다는 거는 다 공통적으로 하는 얘기인 거거든요. 이천분의 일 초잖아요. 임팩트 순간. 찰나에 정말로 픽 하는 순간에 벌써 임팩트는 된 거지. 아니라는 거죠. 음.